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엠씨 엄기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불과 이 주 전만 해도 지지율 차이가 이십사 퍼센트였는데요. 그저께 언론에 보였다시피 사 점 삼 퍼센트 강원도는 추월하였고요. 오늘 춘천시를 통해서 골든크로스와 함께 김문수 후보가 압도적으로 승리할 것 같은데 여러분들 동의하십니까? 박수와 함성이 작습니다. 동의하십니까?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우리 이십일 대 대통령이 될 김문수 후보의 이름을 외치면 여러분들은 큰 소리로 김문수라고 외쳐주십시오. 제가 대통령이라고 외치면 여러분들은 김문수라고 세 번 할 텐데요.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내 온 마음의 힘을 다해서 큰 목소리로 함성과 앞으로 보시죠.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준비되었습니까? 네! 목소리가 작습니다. 준비되었습니까? 네! 좋습니다. 제가 대통령이라고 외치면 김문수입니다. 가겠습니다. 우리 춘천 시민의 열성과 목소리가 대한민국을 강타할 수 있도록 큰 소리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김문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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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박수 함성! 지금 열기가 삼십 퍼센트 정도 올라왔습니다. 앞에 분들은 좋은데요. 뒤에 있는 분들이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저를 기점으로 좌측에 있는 분들과 우측에 있는 분들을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좌측에 있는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손. 좋습니다. 좌측부터 하겠습니다. 제가 김문수를 외치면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하겠습니다. 아시, 아시겠죠? 아시겠죠? 자, 갑니다. 김문수! 좋습니다. 이제 우측에 있는 분들 갑니다. 김문수! 자, 다 같이 김문수! 정말 감사합니다. 이 열기 그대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중앙팀의 율동이 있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우리 맨 뒤에 계신 분들 좀 더 앞으로 이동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쪽에 자리가 있거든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울중앙 율동팀입니다. 반갑습니다. 모두 소리 질러!
자, 여러분 대통령 후보 누구? 기호 이 번 김문수! 다시 한번 기호 이 번 김문수! 제가 기호 이 번을 하면 김문수를 외쳐주시면 되세요. 기호 이 번. 에이, 에이, 에이. 모두 소리 질러!
기호 이 번 김문수 찍어주세요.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누구? 기호 이 번 김문수!
기호 이 번 김문수 믿어주세요. 여러분 사랑할 거야.
누구? 기호 이 번 김문수!
강인한 대한민국 만들 새 일꾼 믿을 사람 바로 김문수.
모두 손발을 위로! 박수! 박수!
국민을 위해서 달려나가는 우리 삶의 전부인 사람.
에이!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김문수 너뿐인 거야.
모두 소리 질러!
기호 이 번 김문수 찍어주세요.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기호 이 번 김문수!
기호 이 번 김문수 믿어주세요. 여러분 사랑할 거야.
누구? 기호 이 번 김문수! 여러분의 박수와 함성이 필요합니다. 모두 소리 질러!
강인한 대한민국 만들 새 일꾼 믿을 사람 바로 김문수.
에이! 에이!
국민을 위해서 달려나가는 우리 삶의 전부인 사람.
기호 이 번 김문수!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에이!
김문수 너뿐인 거야.
다 같이 기호 이 번 김문수!
기호 이 번 김문수 찍어주세요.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누구? 기호 이 번 김문수!
기호 이 번 김문수 믿어주세요.
여러분 사랑할 거야.
기호 이 번 김문수 소리 질러!
기호 이 번 김문수.
에이. 기호 이 번 김문수.
기호 이 번 김문수.
모두 손발을 위로! 박수 박수 박수!
김문수 기호 이 번 국민의 가슴에 새겨두고 과거를 딛고 미래로 오늘도 달리네. 새롭게 또 앞으로 위대한 대한민국 국민을 생각하는 소리가 귓가에 들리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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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아까 아까워나 국민의힘 그리워. 아까워나 김문수 손잡아. 아까 아까 아까워나 김문수 밖에는 몰라. 김문수 국민의힘 이 번 따라따 오늘도 나는 오늘도
기호 이 번 김문수.
국민의힘 이 번 따라따 오늘도 그대가 떠나질 않아.
기호 이 번 김문수.
김문수 언제나 늘 함께죠. 어디서든 말이에요.
모두 다 같이 기호 이 번 김문수.
김문수 꿈에라도 모르죠. 웃으며 반겨줄까 국민과 함께하는 김문수.
김문수 기호 이 번 국민의 가슴에 새겨두고 과거를 딛고 미래로 오늘도 달리네. 새롭게 또 앞으로 위대한 대한민국 국민을 생각하는 소리가 귓가에 들리네.
에이. 에이. 에이.
아까 아까워나 국민의힘 그리워. 아까워나 김문수 손잡아. 아까 아까 아까워나 김문수
모두 소리 질러!
김문수 국민의힘 이 번 따라따 오늘도 나는
누구? 기호 이 번 김문수.
국민의힘 이 번 따라따 오늘도 그대가 떠나질 않아.
기호 이 번 김문수.
김문수 언제나 늘 함께죠. 어디서든 말이에요.
다 같이 기호 이 번 김문수.
말보다 실천으로 꿈에라도 모르죠. 웃으며 반겨줄까
모두 다 같이 기호 이 번 김문수. 모두 박수와 함성 주세요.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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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와우.
김문수 국민의힘 이 번 따라따 오늘도 나는 오늘도
기호 이 번 김문수.
국민의힘 이 번 따라따 오늘도 그대가 떠나질 않아.
기호 이 번 김문수.
언제나 늘 함께죠. 어디서든
누구? 기호 이 번 김문수.
꿈이라도 모르죠. 웃으며 반겨줄까 국민과 함께하는 김문수.
Make some noise!
이제는 김문수 국민 위한 대통령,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누구? 기호 이 번 김문수.
발전을 이끌어갈 김문수, 국민의 힘 손잡아 김문수, 김문수, 김문수,
누구? 기호 이 번 김문수. 기호 이 번 김문수.
그래 이번 김문수 강한 대한민국 만들어 나갈 유일한 사람, 따뜻한 평화를 이끌 이번 김문수 함께 선택해 이번뿐인 거야.
모두 손머리 위로! 박수 박수! 소리 질러!
이제는 김문수 국민 위한 대통령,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모두 다 같이 기호 이 번 김문수.
대한민국 발전을 이끌어갈 김문수, 국민의 힘 손잡아 김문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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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문수.
와우! 모두 손머리 위로! 박수 박수! 에이 에이! 후! 와우! 자, 이럴 때는 박수와 함성 주세요!
따뜻한 평화를 이끌 이번 김문수 함께 선택해 이번뿐인 거야.
모두 소리 질러!
이제는 김문수 국민 위한 대통령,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김문수 대한민국 발전을 이끌어갈 김문수, 국민의 힘 손잡아 김문수. 이제는 김문수 국민 위한 대통령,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김문수.
박수 박수 박수! 기호 이 번
대한민국 발전을 이끌어갈 김문수, 국민의힘 손잡아 김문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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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문수.
모두 소리 질러! 네, 감사합니다. 저희는 지금까지 서울중앙유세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함성이 작다! 대통령은 누구? 김문수! 대통령은 누구? 김문수! 자, 우리 뒤에 있는 분들 앞쪽으로 좀만 이동해 주십시오. 네, 뒤에 있는 분들 앞쪽으로 와주시고요.